이 별전 일일퀘는 이제 이렇게 퀘스트를 두 개 받으시고 방을 파서 방을 들어가시면 됩니다. 코코님 제 시청자분이신가? 아무튼 감사합니다. 가셔서 몹을 잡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할 때는 사람을 죽이거나 그러면 안 돼요. 사람 죽이시면 안 되고. 어? 코코님 잠수 타시나 보다. 혼자 빨리 다 잡아야겠다. 사람을 죽이거나 하면 안 됩니다. 어, 아니구나. 놀래라. 내가 여기 잡아도 되나 그러면? 코코님도 약간 일기 욕심 있으시지 않으시나? 안 그러시나? 어, 내가, 내가 다 잡아버리면 좀 미안한데. 이, 이거 일퀘는 승패랑 전혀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이기던 지던 뭐 전적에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. 별전 일퀘는 영향이 절대 없어요. 랭킹전만 그 승패에 영향이 있지 일퀘는 영향이 없어서 누가 이기던 지던 상관없어요. 아마 이쪽 위에 잡으시러 가신 것 같은데 느낌이. 어, 아니네. 잠수 타시는가 봐요. 빨리 해야겠다. 일기가 안 나오네. 일기가 나와야 할 텐데. 여스! 하나 먹었죠. 이 일기가 명점이 이천 점인가 천 점인가 올라가요. 천 점인가 이천 점 올라가요, 명점이. 제가 한번 먹어보고 한번 얼마큼 오는지 한번 알아볼게요. 하도 기억이 잘 안 나서. 보스 일기 따로 있고 일반 병사 일기 따로 있어요. 보스 일기는 이제 점수 더 많이 올라갑니다. 보스가. 나이스. 지금 레어 버프가 두 개나 있어서 일기 좀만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 지긋지긋한 명점 빨리 풀로 찍고, 정말 이 명점 퀘스트 쳐다봐도 보기 싫어요. 빨리 빨리 합시다. 야, 일 번 먹었죠. 극한 전이었으면 좀 느렸을 텐데 극한 돼서 이건 빠르네요. 빨라.
이제 릴번 잡으면 중간 보스 되면서 두 번째 퀘스트 완료되고요. 빨리 가자. 이게 요 정도만 먹으면 됐겠지? 딱 절반까지만 먹고. 기다리시니까 빨리 잡을게요. 밑에 것까지 다 먹고 싶은데 몇 초라도 더 기다리시니까 딱 제 라인만 잡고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. 이 점수 이걸로 이제 승패를 좌우하는데 일일캐는 승패를 좌우 안 해요. 그러니까 자기 랭킹 전적이나 뭐 그런 거에 안 나요. 누적 승패를 알아보는 게 있거든요. 거기 노출 안 돼서 인사해드려야죠. 감사합니다. 인사해드리고 나와서 퀘스트 깨죠. 이제, 이제 이거 깨면 연금치가 삼천 천씩 오르죠. 삼천 천씩 오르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딨냐, 이 일기를 먹으면 또 명점이 따로 있어요. 상급상자 무조건 두 개 없기 때문에 그게 상급상자 하나당 오백 점씩 올라옵니다. 오백 점. 그리고 이걸 세 개를 기스턴트 가죠. 지금 점수가 뒷자리만 볼게요. 만 단위로 팔만 칠천팔백 원. 아, 팔백 원이라면 그런가? 팔만 칠천팔백. 여기에서 감사합니다, 꺽꺽님. 그래서 하셨네요. 그리고 보면 팔만 칠천팔백 원 이천씩 오르죠. 와, 개꿀. 이천씩 먹네요. 이천씩 올라서 올랐고요. 클럽원들이 좀 해주시면 좋은데 클럽원들이 다 관심이 없어요. 같이 명점 올릴 생각이 없어서. 명점 많이 좀 찍었으면 이제 안 하는데.